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졸업식이라는 주제로 조선대학교 치과병원 손미경 병원장과 함께합니다.
이번 달은 졸업 시즌이었습니다. 과거의 졸업식은 배움을 정리하며 스승에 감사하고 선후배 동기들과 마지막으로 따뜻한 정을 나누는 행사로 그 의미가 매우 깊고 엄숙한 마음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졸업식의 의미를 크게 두지 않고 단순히 졸업장을 받는 자리, 사진 찍는 행사로 잘못 이해되기도 합니다. 제가 미국 유학 시절에 참석했던 하버드 대학의 졸업식을 기억해 봅니다. 미국 북동부 지역에 위치한 8개의 사립대학으로 구성된 스포츠 연맹을 아이비리그라고 합니다. 아이비리그에 속하는 대학들은 모두 유서 깊고 노벨상 수상자부터 역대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인재를 배출함으로써 미국 명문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아이비리그의 대학들은 학문이나 시설, 장학제도, 심지어 스포츠 경기에 이르기까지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며 우열을 다툽니다. 졸업식 또한 큰 경쟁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졸업생뿐 아니라 재학생들에게 다른 대학보다 더 큰 자부심과 유대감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축사에 누구를 초대할지, 졸업식의 전통을 어떻게 이어갈지 모두 세심하게 기획됩니다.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브잡스나 유명한 코미디언인 코난 오브라이언 등 각계각층의 명사들이 축사를 위해 초대되고 그들이 남긴 말들이 졸업식의 명언으로 남기도 합니다. 이렇게 아이비리그의 졸업식은 관계의 단절이 아닌 더 끈끈한 결속을 다지고 자부심을 고취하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서 졸업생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그 가족들까지 그 순간의 시간을 함께하기 위하여 모여듭니다. 그래서 졸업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닌 미래를 향한 도전을 응원하며 깊은 영감과 감동을 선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과 같이 코로나로 인해 졸업식 자체가 열리지 않거나 비대면으로 진행되다 보니 시끌벅적한 축제의 광경은 고사하고라도 마지막 정을 나누며 앞날을 축복하는 잠깐의 시간조차도 사라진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단지 사라진 일상을 후회하기보다는 졸업이 갖는 의미를 새길 수 있는 언택트 시대에 맞는 졸업식에 대한 발상과 새로운 시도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졸업을 통해 우리 모두는 더 성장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졸업이 당연하고 쉬운 듯 하지만 의외로 단계 단계에서 중도에서 하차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어떤 과정도 인내심과 끊임없는 노력이 없이는 졸업이라는 영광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비록 예기치 않은 팬데믹으로 함께 축하하는 자리가 없었을지라도 졸업의 의미를 잘 새겨보며 우리 주변에 유치원부터 대학생까지 졸업생분들에게 희망찬 미래를 위한 격려와 박수를 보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손미경 병원장은 가치를 디자인하고 함께 나눈다는 구호 아래 의료 선진화와 나눔을 실천하는 조선대학교 치과병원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